안녕하십니까. 어, 어제에 이어 오늘, 오늘도 어, 여러분께 에, 현재 제 꿀벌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에, 지금 앞에 보이는 어, 이 벌은 에, 지난 십이월 어, 이십칠일 날, 이십칠일 날 떡을 올린 것입니다. 오늘이, 오늘이 이월 사일이니까, 어, 삼십오일하고, 어, 사일하고 그러면 삼십구일차 됩니까? 이 차 떡을 거의 다 먹었습니다. 이 차 올리고 지금 삼 차째 떡을 올리고 있는데 요즘 날씨가 영 안 좋네요. 이 뭐 오늘도 구름이 계속 끼고 내일은 또 비가 온다 하고 날씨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. 이런 뭐 이 영상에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, 예, 이, 이 뭐 시끄러워 가지고, 어, 시끄럽더라도 이해를 하시고, 이 뭐 떡을 뭐 이 두 덩이채가 그런데 다 먹으십니다. 이는 뭐 벌을, 저는 원래는 벌을 조금 다른 애보다 조금 다르게 또 키워봅니다. 원래는 음, 정소를 미리 좀 과한 정소를 하지 않고, 에, 벌이 넘쳐나면 전에는 막 두 장씩도 찌르고 그랬는데 한 장씩 그렇게 정소를 하면서 한번 키워보려고 그럽니다. 많이 시끄럽죠? 이 기계가 지금 농약방에 있는 그 농약 치는 기계인데 이 압이 재이면 꺼지고 또 다시 사용을 하면 또 돌아가고 이래 돼야 되는데 계속 돌아가서 좀 시끄럽습니다. 어, 같은 이메인데 보이시겠지만 보이실라면 모르겠는데 이거는 정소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어, 보면 뒷장에 거의 한 장벌 정도 넘쳐 붙어 있습니다.
제가 이거는 뭐 두 장벌이라 어, 한 장 이렇게 정소가 들어갑니다. 다른 때는 뭐 지난해고 그 앞에 해도 이러면 한 두 장씩 밀어 넣어 버렸었는데, 원래는 에, 그렇게 하지 않고 어, 나중에 봐가면서 뭐 두 장을 밀어 넣을지는 모르겠지만 원래는 그렇게 하지 않고 삼매벌도 뭐 일매 정도만 들어가고 넘에 넘쳐나도 그런 식으로 합니다. 이게 이 벌이 앞에 말씀드렸듯
어, 어, 잠깐만요.
십이월, 십이월 이십칠일 날 끼운 벌이라. 아까 계산해가 며칠이라 했습니까? 음, 삼십, 한 칠, 팔 일 됐지요. 음, 어, 벌이 좀 괜찮은 놈은 벌써 정소가 들어갑니다. 보면 이런 벌은 본래 삼매로 끼워 가지고 강한 삼매로 끼웠는데, 요 앞에 떡 처음 보충할 때 일매를 벌이 넘쳐 가지고 일매를 정소를 해 드렸습니다.
어, 기다려요.
뭐 이놈아 조용해.
기다려요.
어, 벌이서 알았어.
무서워요.
에, 제가 에, 지금 현재 삼회입니다. 삼회고 벌이 뭐 넘쳐나 가지고 어,
알았어.
가온판에도 벌이 쳐붙고 격리판 너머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안에 내용물을 이거는 안에 보여드리겠는데, 아마 제 생각에는 어, 각으로 계산하면 한 일 매 반 정도는 일 매 반 정도는 될 것입니다.
알았어. 기다려요.
이게 봉판이 한 사십 퍼센트, 이거는 터져 나오고 다시 봉개가 되는데 이거는 한, 한 육십 퍼센트. 그러면 각 일 매가 되겠죠. 각 일 매. 어, 이것도 한 육십 퍼센트. 왕이 여기 돌아다니는데 이것도 한 육십 퍼센트.
이거는 맨 한 장은 산란이 안 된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. 아, 이거는 산란이 안 되십니다. 그러면 앞에 말씀드렸듯 뭐 각으로 계산하면 한 장 반 정도, 지금쯤에 뭐 각 한 장 반이면 뭐 정상적인 음, 산란이라 봅니다. 지금 이렇게 하면 오 매 정도가 되는데, 뭐 이렇게 오 매체인데 다른 때 같으면 뭐 지난해 같으면 이런 거는 두 장씩 밀어 넣고 그랬었는데, 원래는 뭐 한 장씩 그렇게 밀어 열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어 제가 뭐 할 얘기는 아니지만 음 좀 영상을 저도 배우는 마음으로 유튜브 영상들을 들어 좀 많이 봅니다. 근래에 벌 깨워 가지고 어, 나름 노하우가 계신 분들도 다 나름의 노하우가 계시겠지만, 제가 볼 때 뭐 초보인 듯 하시는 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많이 올리시는데, 음, 제가 판단하기에 벌을 군세를 좀 너무 약하게 깨워 가지고 어, 제가 어, 요통도 보여드리겠지만, 아, 이 골치 아픈 거네. 이거 안 빠진대, 이 봉판. 이게 또 제가 한 장을 이 이매벌인데 한 장을 정소를 하면서 하기 전에 이건 역시도 안에 봉판 상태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어, 제 영상을 보시는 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, 이 꿀벌의 산란 자리, 산란 자리에 대해서 어, 제 나름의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거 뭐 여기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여기 하대, 하대 여기 지금 벌이 터지고 여기 보면 어, 첫 산란한 게 아직 덜 터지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대까지 이렇게 치밀한 산란이 와야지, 위에만 요렇게 산란 가는 거는 그건 조금의 에, 좋은 피해를 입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뭐 전기 가온을 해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좀 그런 게 있습니다. 어, 그 점 제가 생각하는 걸 여러분께 에, 말씀드렸습니다. 그 점 뭐 생각하시고 저를 따라서 어, 벌을 키우시는 분이 더러 많은데 에, 그걸 참고하시면 합니다. 간단하게 어, 벌 뭐 한 네 통 정도 요거만 에, 제가 현재 벌 상태를 어, 보여드리고 에, 그러십니다. 그리고 어, 이제 됐다. 저놈 됐어. 에이, 딸내미가 제가 조금 더 어, 말씀도 드리고 어, 그래 하려 했지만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이 금방 앞에 말씀드렸던 어, 벌을 좀 음, 지금 이렇게 추울 때에는 어, 이월 초 아직까지는 뭐 한겨울이죠. 어, 이때는 에, 벌을 좀 강하게 붙여서 어, 키우시고 어, 삼월 한 이십 일 이후로 십오 일 이후로는 조금 벌을 늘어붙은 양 키워서도 그때는 어, 매수가 육, 칠 매, 팔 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좋은 피해가 그렇게 입지를 않습니다. 허허, 이것도 떡한 게 없네. 아, 이거 왜 이래. 저놈아, 어, 김지현, 허, 이 큰일 났다. 그, 저, 저, 이거 약, 약, 약 줘. 이 보온판 너머에까지 이거는 부득이 두 장을 찔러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벌이 몰리나 몰릴 이유가 없는데. 허허, 저 딸내미, 아유, 저 무법자. <coughs> 이것도 원칙 한 이 매 정도 밀어 넣으려 했는데 막 일 매만 넣고 이는 뭐 소비가 구멍이 나면 뭐 이래 일 매만 <clears throat> 밀어 넣고 그냥 다음에 벌이 또 차고 넘치 가지고 하는 걸 봐가면서 또 정소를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제가 갑자기 지금 시간이 한 다섯 시, 오후 다섯 시 정도 됐는데 갑자기 뭐 생각도 나고, 현재 벌 상태, 어, 벌 깨운 지 어, 이게 사십 일은 되지 않았죠. 어, 지난 십이월 이십칠일 날 깨웠으니까 어, 삼십팔 일 어, 정도 됐는 꿀벌인데, 에, 제가 에, 정소하는 어, 이걸 또 떡 보충하고 정소하는 모습을 에, 여러분께 예, 보여드렸습니다. 어, 첫, 첫 정소는 과거에 제가 여러 번 여러분께 예, 말씀을 드렸듯 에, 원칙은 사십오 일에서 사십 일 이후 한 사십오 일에서 오십 일경 어, 그때 첫 정소 하시는 게 예, 원칙인데, 에, 벌을 깨우실 때 조금 강하게 깨우셨다면 저처럼 뭐 사십 일이 채 되지도 않았지만 이때쯤에 또 정소를 하셔도 어, 괜찮습니다. 오늘은 뭐 벌을 한 다섯 통 정도 제가 어, 두서없이 작업을 하는 모습을 어, 여러분께 어, 보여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